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천공 스승님 아십니까?
천공이라는 말은 제가 못 들었는데요.
예. 아, 이거는 모 언론인이 인터뷰를 이 사람하고 했는데 본인이 스스로 윤석열 후보의 멘토, 어, 지도자 수업을 시키고 있다.
네네.
그런 자칭하는 분인데,
아니요. 제가 알긴 하는데요.
예.
무슨 멘토니 하는 얘기는 그건 좀 과장된.
알겠습니다. 알긴 알고요.
네네.
지장 스님은 아십니까?
지장 스님은 전
이병환이라는 사람 만나본 적 있습니까?
뭐 하시는 분인데요?
아주 뭐 이상한 특정 부위에 그 침을 놓는 사람이라 그러네요.
네, 만난 적 없습니다.
윤 후보님 부인하고 장모님이 이 역술, 이 무속인들 이런 쪽에 굉장히 자주 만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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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을 잘 안 만나기 때문에 우리 장모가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예. 부인하고 장모님은요? 예.
아무래도 우리나라 여자분들이 뭐 점도 보러 다니는 분도 있고 하지만 제 집사람,
예. 아, 부인은 또 박사학위 논문도 운세하고 관련돼서 썼잖아요.
아, 제 집사람, 제 처가 쓴 그 논문은 그 뭐 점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아바타 디지털에 관한 논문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다른 분한테, 예.
네.
느닷없이 화장실에 출몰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씨의 멘토로 알려진 천공 스승의 어록들. 급하게 들어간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는 중에 천공 스승이 쓴 책의 글귀를 발견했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한 화장실, 하루에도 많게는 몇 번씩 드나드는 이곳에서 우리는 유명한 위인이나 철학자의 명언, 삶의 지혜가 담긴 고사성어들을 쉽게 발견하게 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잠시라도 좋은 글귀를 보고 생각하라는 의미인데요. 이곳에 느닷없이 사이비 도사를 빙자한 자의 검증도 되지 않은 이상한 개똥 철학의 글귀가 적혀 있다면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걸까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일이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다면 이게 과연 정상적인 일일까요? 누가, 왜, 어떤 의도로 윤 대통령의 멘토인 천공 스승이 쓴 책의 글귀를 이곳에 부착해 놓은 걸까요? 더 기가 막힌 건 정부의 방침이라는 거죠. 경남 진주세무서 화장실 변기 위에 천공이 쓴 책의 글귀가 부착되어 있는 것을 지난 십삼 일 제이티비씨가 최초로 보도했습니다. 제이티비씨에 따르면 경남 진주세무서를 찾은 한 방문객이 십 일 화장실을 이용하던 중 천공의 글귀가 부착된 것을 목격했다는데요. 소변기 위에는 사람의 팔자는 순식간에 바뀌지 않는다. 시간과 노력을 들여 차근차근 앞으로 나가야 한다. 차근차근 나가는 것이 늦은 일 같지만 사실은 최고로 빠른 길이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하나만한 글귀의 문장은 천공이 이천이십 년 출판한 책인 통찰과 역설에 나오는 글인데요. 바로 옆 소변기에는 세계적인 소설가 파울로 코엘류의 연금술사의 글귀가 있었습니다. 천공은 대선 당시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로 논란을 빚은 인물인데요. 윤 대통령은 천공을 몇 번 만난 사실은 있지만 멘토는 아니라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
천공 스승의 글귀는 지난 이월에 부착됐다고 진주세무서는 밝혔는데요. 진주세무서는 부산국세청 운영지원과에서 내려온 지침이며 상부의 지침에 따랐을 뿐이라고 제이티비씨에 밝혔습니다. 제이티비씨는 십삼 일 저녁 진주세무서 화장실에 부착된 천공의 글귀라는 제목으로 최초 보도했는데요. 단독임에도 방송으로 내보내지 않고 온라인 기사로만 슬그머니 보도했습니다. 물론 기사의 완성도면에서 다소 부족한 점이 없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탐사보도팀 소속 피디가 제보를 근거로 취재한 점이라는 점에서 단독 기사를 의도적으로 은폐한 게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특히 같은 지역 관내인 함양에 이어 하동까지 천공의 글귀가 부착되어 있는 걸로 확인되면서 그의 영향력 확대가 실제로 확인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천공은 이천이십 년 하동 엑스포의 방향에 관한 직접 강연도 하고 천공의 지역 조직으로 알려진 경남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를 통해서는 하동군청을 상대로 컨설팅까지 해줬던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진주세무서에 문의한 결과 천공의 어록은 지난 이월에 붙여졌다며 세무서 관계자는 부산국세청 운영지원과에서 내려온 지침이며 상부의 지침에 따랐을 뿐이라고 설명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부산국세청에 글이 실린 사연과 부착된 세무서들을 물었지만 내부 확인 중이라는 말 외에는 명확한 답변을 듣지 못했는데요. 지역을 기반으로 활개를 치고 있는 사이비 신흥 무속 세력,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서 이런 활동들이 더욱더 대담해지고 있는데요. 건진법사가 대통령을 등에 업고 세무 공천 청탁을 받았다는 사실까지 드러나고 있는 마당에 이제는 천공이라는 자까지 등장한 겁니다. 왜 무속인들이 판을 치는 걸까요? 누가 봐도 나라가 이상해져만 갑니다.
정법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해요. 손, 내 손바닥이 빨간 이유가 손바닥에서 에너지가 나가기 때문이고 이걸로 암 걸린 환자가 피를 토하고 암을 낳았다.
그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제가 믿을 거라고 생각하시고 하는 얘기예요.
아니요. 저는 이런 사람을 어떻게 알게 됐냐고 묻는 겁니다.
하는데 어떤 분이 이 유튜브가 재밌는 것들이 있다.
예.
그래서 아니요, 우리 부인에게 얘기해 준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이란 부인입니까? 아니, 정법을 만나셨죠?
만난 적 있습니다.
예, 몇 번 만나셨습니까?
뭐 한 몇 번, 뭐 좀 오래 됐습니다. 네.
부인하고 같이 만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박근혜 정부를 구속 수사를 해가 이걸 세게 수사할 거냐 말 거냐 이것도 이 사람이 조언을 했습니까? 지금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겠다고 출마하시는데 이런 황당한 사람이 이런, 이런 헛소리를 하면 그러면 명예훼손으로 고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특검에 가서 그거는 아니, 그걸 재미로도 볼 수 있는 거지. 그게 제 의사결정하는, 아니, 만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직접 만나셨으니까 하는 말이죠.
끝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백 일을 맞은 오는 십칠 일 용산 대통령실 소통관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갖겠다고 밝혔습니다.
최영범 홍보수석은 십이일 브리핑을 통해 대통령이 모두 발언을 먼저 하고 이어 기자들의 질의를 받고 응답하는 방식으로 진행한다며 모두 발언을 포함해 대략 사십 분가량 예상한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구체적인 사안은 기자단과 협의할 것이며 시간이 많이 나지 않은 만큼 오늘부터 협의해서 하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취임 백 일 기자회견을 하지 않겠다는 일부 보도에 대해 하지 않겠다고 결정한 적이 없다. 여러 가지 고려해 어떤 방식이 좋을지 실무적인 부분을 검토하고 결론을 내려 오늘 알려드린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얼마나 많은 시나리오 작가가 붙어서 각본을 쓸까요? 또 얼마나 많은 외람이들이 각본에 맞춰 연기를 해줄까요? 연출은 김건희 씨일까요? 아니면 천공 스승이나 건진 법사가 될까요? 외전 백 일 기자회견을 보지도 않았는데 머릿속에 그려지는 걸까요? 기대가 없습니다. 단 일도 말이죠.
윤석열 정부의 성공이라는 표현을 앵무새같이 읊는 윤핵관 여러분이 조금 더 큰 정치적 승부수를 걸기를 기대합니다. 이준석을 몰아내는 것에 정치적 노력을 기울이기보다는 권성동, 이철규, 장제원과 같은 윤핵관들, 그리고 정진석, 김정재, 박수영 등의 윤핵관 호소인들은 윤석열 정부가 총선 승리를 하는데 일조하기 위해서 모두 서울 강북 지역 또는 수도권 열세 지역 출마를 선언하십시오. 여러분이 그 용기를 내지 못한다면은 여러분은 절대 오세훈과 붙겠다고 결심했던 정세균, 황교안과 맞붙을 결단을 했던 이낙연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